안녕하세요, 성성길입니다. 오늘은 그 점화식 두 번째 시간인데, 알파 구하는 유형이랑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0, 이 두 가지 유형을 배울 거야. 사실 점화식은 거의 이 두 유형에서 다 나온다 해도 과언이 아니거든. 둘 다 매우 중요하니까 좀 잘 들어봤으면 좋겠어. 잘 보세요. 첫 번째, 일단 알파 구하는 유형. 이거는 등비수열로 변환시킨다. 이게 중요한 부분이에요. 알파 구하는 유형은 등비수열로 변환시킨다. 무슨 말이냐면, 예를 들어서 A1은 2고 AN 플러스 1은 3AN 플러스 2다. 예를 들어 뭐 이렇게 생겼다고 쳐봐. 그러면 만약 얘가 없었다고 생각해봐. 그럼 얘 깔끔하게 그냥 등비수열이지, 그치? 하지만 얘는 등비수열이 아니야. 왜냐고? 플러스 2 때문에. 그쵸? 그러면 얘를 어떻게 하면 바꿀 수 있냐면, 잘 봐. 이렇게 바꾸고 싶은 거야. 이렇게. 내가 하고 싶은 거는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는 an의 계수가 3이잖아. 그치? 그래서 3으로 묶어서 an 마이너스 알파 이런 식으로 바꾸고 싶은 거라고. 뭐 어떻게 하면 되냐면 전개해봐. 그러면 an 플러스 1 빼기 알파는 3an 마이너스 3알파, an 플러스 1은 3an 마이너스 2알파 이렇게 생겼지, 그치? 마이너스 2알파가 2가 돼야 되지, 그치? 얘랑 얘랑 똑같아야 된다고. 그러면 2랑 마이너스 2알파랑 똑같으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1이라는 사실을 알 수 있죠, 그치? 마이너스 1을 여기다 넣어서 an 플러스 1 플러스 1은 3 곱하기 an 플러스 1 이렇게 바꿀 수 있다는 뜻이야. 알겠어요? 왜냐면 알파가 마이너스 1이니까 여기다 넣어봐. 그럼 얘 플러스 1, 얘 플러스 1 이렇게 나오잖아. 알겠어요? 알파 구하는 게 매우 귀찮지? 그렇죠? 여기까지 너무 귀찮잖아요. 알파를 좀 쉽게 구하는 법이 있어요. 쉽게 구하는 법. 그러면 여기도 이 알파를 어떻게 구하면 되냐면 얘도 알파, 얘도 알파 이렇게 나와. an 플러스 1하고 an도 알파라고 봐요. 그럼 알파는 3알파 플러스 2지, 그치? 그러면 2알파가 마이너스 2니까 알파는 마이너스 1 이렇게 바로 나온단 말이야. 알겠어요? 근데 중요한 거는 여기가 빼기야, 빼기. 이거 플러스로 생각하면 안 돼. 알겠죠? 여기가 빼기가 된다는 거 중요한 거예요. 오케이? 그래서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3 곱하기 an 마이너스 알파 해갖고 이렇게 나온 거란 말이야. 이해가지? 요건 좀 매우 중요한 거야. 알파 구하는 게 어렵진 않지? 얘들을 알파라고 놓고서 알파를 그냥 구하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문제는 이 다음부터가 당연히 중요해요. 그러면 치환을 이용해야 돼, 치환. 수열에서 치환하는 게 되게 중요한 거야. 이 수학적 계산법에서, 점화식에서는. 그럼 얘를 만약에 bn으로 치환했어. An 더하기 1을 bn으로 치환했다. 그럼 얘는 그 다음 항이 이거겠지. N 대신 n 플러스 1 넣었으니까. 그럼 얘는 bn 플러스 1이 되는 거야. 무슨 말이냐면 bn 플러스 1은 3bn이란 소리야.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거 무슨 수열이야? 등비수열이지. 그죠? 등비수열이에요. 그러면 b1이 얼마일까? b1. 그리고 b1은 여기에서 a1 더하기 1이지? A1 더하기 1이에요. A1 더하기 1이다. A1은 문제에서 주어졌어요. 2래. 2에다가 1 더하니까 얘는 3이 되겠지, 그치? 그래서 B1은 3이다. 그러면 등비수열인데 공비가 3이고 첫항이 3이고, 오케이? 그럼 Bn은 첫항 3 곱하기 공비 3 이렇게 생겼다. 알겠어요? 그럼 Bn은 얼마냐면 3의 n승 이렇게 생겼지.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여기까지 알겠지? An 플러스 1을 an 플러스 1 플러스 1을 bn 플러스 1, an 플러스 1을 bn으로 치환을 했더니 bn 플러스 1은 3bn 이렇게 됐잖아. 그치? 얘는 등비수열이라는 뜻이고 b1은 여기에다가 b1은 a1 더하기 1이잖아. 여기다가 n에다 1 넣어봐. B1은 a1 더하기 1. a1 더하기 1이니까 a1이 2래요. 그럼 2 더하기 1은 3 이렇게 나오겠지. 그치? 첫 항이 3이고 공비가 3이니까 등비수열에서 이렇게 나왔다. 알겠죠? 우리가 구하는 건 AN이잖아. AN은 어떻게 되겠어, 그러면 AN은? AN은 BN에다가 1 빼면 되잖아. 맞죠? BN이 AN 플러스 1이니까. 뭔 말인지 알겠죠? AN은 BN에다 1 빼면 된다. 그러므로 AN은 BN에다 1 빼면 된다. 알겠죠? 선생님이 뭐 하도 많이 해서 되게 쉽게 했는데 막상 너희가 해보면 그렇게 쉽지만은 않은 문제야. 다시 한번 봅시다. 그럼 일단 이렇게 등비수열인데 아차 등비지. 이게 조금 달라요. 그치? 똑같지가 않아. 그러니까 여기까지만 했었으면은 예쁘게 등비인데 플러스 2가 있단 말이야. 그래갖고 얘는 좀 변형을 가해서 치환을 통해서 등비수열을 바꾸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에다가는 일단 알파를 구해야 돼. 얘도 알파를 넣고 얘도 알파를 넣고 알파는 3알파 플러스 2 이렇게 바뀌지. 알파를 구해봤더니 마이너스 1이래요. 그러면 an 플러스 1 마이너스 알파 플러스 1 되지. 3 곱하기 3은 여기서 나온 거야. An 마이너스 알파. 그럼 이렇게 나오지, 그치? 그 다음에는 그냥 등비수열 이용해서 그냥 이렇게 풀면 된다. 무슨 말인지 알겠죠? 이게 알파 구하는 유형이에요.
그러면 필기를 잘 해도 지금 다 보면 알 것 같지? 아, 그냥 그렇구나. 막상 니네가 해봐. 이게 되나? 잘 안 돼요. 그 다음에 두 번째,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0인 유형이다. 무슨 말이냐면 일단 A1은 1이고 A2는 3이라고 해봅시다. 그 다음에 AN 플러스 2 마이너스 3 AN 플러스 1 더하기 AN은 0. 봐봐. 이 계수가 PQR이야. 이 계수 1이지. 이 계수 마이너스 3. 이거 틀렸네요. 요거까지 해야 플러스 2 하면 0 되지, 그치? 1 빼기 3 플러스 2 하면 0이잖아, 그치? 그래갖고 P 플러스 Q 플러스 R은 0. 그러니까 P가 1, Q가 마이너스 3, R이 2가 되는 거야. 그래갖고 요런 유형이다. 알겠어요? 이거는 첫 항과 둘째 항이 나오게 돼 있어. 그럼 얘는 뭘로 바꾸냐면, 아까는 등비수열로 변환했잖아. 이거는 등비긴 등비인데 계차 수열을 이용하는 거야. 계차 수열을 이용해서 푸는 거예요. 무슨 말이냐면 잘 봐. 이제 한번 풀어봅시다. 여기는 an 플러스 2 빼기 an 플러스 1. 그럼 여기 한번 뺐어. 그럼 여기 세 개에서 마이너스 1 하나 있으니까 두 개가 남지, 그치? 그 두 개는 이쪽으로 넘어와. 두 개는 이쪽으로 넘어왔어. an 플러스 1 빼기 an. 이렇게 딱 묶어지지? 그치? 그러면 아까처럼 치환을 해. 요만큼, 요만큼 얘네들을 치환해. 얘는 bn으로, 얘는 아까처럼 bn 플러스 1로. 아까랑 똑같죠? Bn 플러스 1은 2bn. 이게 bn이 그럼 무슨 수열이다? 아까도 했잖아? 그렇죠. 등비수열이지. 등비수열이다. 그럼 등비수열인데 공비가 2인 거지, 그치? 첫 항을 구해야 돼. 첫 항은 B1이야. B1은 A2 빼기 A1이지. B1은 A2 빼기 A1. 여기서 나온 거예요. 그럼 A2에서 A1 빼면 아, 2네. 그치? 그럼 첫 항이 2가 되겠다. 그럼 BN은 첫 항이 2에다가 공비가 또 2네. 그래서 2의 n승. 이렇게 나왔어요. 그런데 여기서 여기 뺀 게 BN이었잖아. 즉 여기가 계차 수열이라는 뜻이지. 계차가 2의 n승이야. 그러면 AN은 어떻게 구하냐? 그럼 AN은 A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BK. 이렇게 생겼지, 그치? 그리고 A1은 여기 있어. 1이네. 이렇게 나왔단 말이야. 그쵸? 그럼 얘는 사실 다 한 거예요. 얘는 등비수열의 합을 이용해서 R-1에다가 첫 항이 1 넣으면 2겠지. 공비가 2고 항의 개수는 n-1개지?
이렇게 되겠다. 알겠어요? 그럼 전개하면 얘는 2의 n승 끝이네. 그치? 1이고 2의 n승 빼기 2, 아, 빼기 2 플러스니까 마이너스 1 이렇게 나오겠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그럼 다시 한번 정리를 한번 해보자. 요 계수들의 합이, 세 개의 계수들의 합이 0이지, 그치? 계수들의 합이 0일 때 쓰는 건데 여기에서 하나씩 하나씩 띄었더니 두 개가 남고 1로 보내잖아, 그치? 그리고 얘 계차 수열꼴이지. 얘를 bn으로 치환했으면 얘는 bn 플러스 1이란 말이야. 얘는 2배의 bn이야. 얘는 2배의 bn, 그치? 등비수열이에요. 그러면 b1은 첫 항은 a2에서 a1 뺀 거야. 여기다 n에다 1 넣어봐. b1은 a2 빼기 a1이다. 그쵸? 그럼 얘가 2야. 첫 항이 2고 공비도 2야. 얘 공비지. 얘 공비가 2니까 첫 항은 얘는 1로 온 거고. 무슨 말인지 알겠죠? 그랬더니 bn이 2의 n승이 나왔잖아. 그쵸? 그럼 an, 계차 수열을 이용한 일반항. 계차니까 계차. 그러면 첫 항 a1 1 더하기 시그마 k는 1부터 n-1까지 2의 k승, bn이 2의 n승이니까 2의 k승. 계산을 해봤더니 이렇게 나왔다. 무슨 말인지 알겠어요? 이 두 유형이 시험 문제에 제일 잘 나와요. 둘 다 매우 중요해. 이거 비슷한 문제들이 상당히 많을 거거든. 정석이 됐든 센이 됐든 RPM이 됐든 뭐 니네가 풀고 있던 무슨 문제집이 됐든 이거랑 관련된 문제집들을 꼭 풀어봐야 돼. 알겠죠? 많이 풀어봐야 좀 숙달이 될 거야. 오늘 한 거 매우 중요한 거야. 꼭 복습하길 바란다. 이상으로 마칠게.